예, 그러면 각 이슈별로 시장에 대한 판단과 함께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서울 WM센터 김영재 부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우리 증시에 대해서 일단 어떻게 보는지 힘이 좀 풀리고 있기는 한데 또 이따금씩 코스닥이 한 번씩 튀어요. 그리고 오늘 장에서는 또 동반 하락하고 뉴욕 반등을 잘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일단 어제 좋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은 상대적으로 약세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코스닥이 어제도 그랬고 뭐 최근 들어서 뭐 약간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힘을 내는 이유는 뭐 크게 뭐 글로벌적인 요인과 국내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근데 먼저 국내적인 요인이 좀 더 어제는 많이 작용했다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그 10월 달 들어서 전반적으로 보면 중소형주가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이 코스피 대비 많이 좀 안 좋았습니다. 상대적으로 상당히 약세여서 사실 그 낙폭도 좀 더 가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이 사실 연말 기준 대주주 요건이 3억 원으로 좀 강화되면서 사실 그러한 매도세를 우려한 매수세의 실종, 여기에 실제로 비중을 축소하는 움직임도 좀 나타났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약세였습니다. 근데 이 대주주 요건은 이제 정부에서는 뭐 일관되게 지금 뭐 계속 추진한다 뭐 이런 얘기고, 처음에 그 청와대에서는 좀 고려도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또 정부 입장을 수긍하는 분위기로 바뀌면서 상당히 참 실망을 많이 줬는데, 그런데 그제였나요? 그 민주당 그 이낙연 대표가 발언을 이와 관련해서 했는데, 일단 너무 걱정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하셨고, 또한 며칠 안에 결과를 듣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감에 의해서 어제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닥 선물 지수를 엄청나게 뭐 매수를 급격하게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랄 정도의 그런 반등이 나왔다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하게 보면 미국의 선거 결과에 대해서 지금까지와의 예측이 약간 좀 다른 미묘한 변화가 좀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물론 아직까지 그 민주당 바이든 후보 지지율이 앞서면서 당선 확률이 아직도 여전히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역전 가능성도 아주 뭐 확률은 낮지만 뭐 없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미묘한 변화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다면 다들 아시다시피 산업재 그리고 가치주가 인기면서 기술 성장주에는 뭐 반독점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좀 부담되고 그런 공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만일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한다면 기술주의 반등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합주였던 플로리다에서 플로리다 주에서 사실 지금 거의 이제 동등한 상황까지 온 상황이고 북부에서 뭐 한두 곳만 좀 이길 수 있다면 어쩌면 역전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오늘 아침 새벽에 결과가 나온 미국의 그 3분기 GDP도 사실 서프라이즈였는데 이런 것을 본다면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좀 더 선거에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아니겠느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하게 지금 코로나19가 재확산되고 있는데 사실 지수는 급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 제약주는 그 안에서 좀 반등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어서 코스닥에서 그 제약 바이오의 시총을 무시 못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중소형주가 많은 코스닥이 조금 좋을 수도 있다. 상대적으로 좋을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점이 많습니다. 일단 실제로 3억 원으로 지금 이제 변경될 대주 조건이 10억으로 유예되든지 아니면 좀 완화되는 모습이 실제로 나와야 될 것이고요. 만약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로 실망 매물 출회 가능성이 있어서 결국 이렇게 뭐 이런 요건에 대한 확정이 되지 될지는 좀 신중하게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단기에 낙폭이 컸던 종목들 중에서 반등다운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종목이라면 일단은 홀딩하면서 상황 파악하는 전략은 저는 유효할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거의 뭐 미국과 우리 시장 전반적인 내용들을 쫙 정리해주면서 훑어주셨는데 사실 그럼에도 모르겠는 게 그러니까 미 대선 이후에 예를 들어서 뭐 박빙이라면 좀 불확실성이 이어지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어쨌거나 1, 2주 안에는 대선 결과를 우리가 확실히 알고 또 한쪽에서 불복이 나올 텐데 그러면 그 시점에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전략이나 그리고 접근 가능한 종목은 어디가 있다고 보세요?
근데 저는 사실 뭐 지금까지 다들 뭐 다 아시다시피 바이든 후보가 상당히 뭐 앞서면서 당연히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연출되었기 때문에 사실 뭐 그 바이든 관련주는 많이들 알고 계시면서 또 실제로 매매를 많이 하셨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바이든 관련주 담아야 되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이미 그 1차 TV 토론 이후에 바이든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이제 금리 상승이 또 이제 실질 금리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금융주들 상당히 좋았는데요. 이미 저점 대비 상당히 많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많이 압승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 나올 경우에는 뭐 지속적으로 지금 제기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불확실성이 좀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또 이제 그 바이든 후보가 된다고 할지라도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많이 경험해 보는 것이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는 재료 노출에 따른 팔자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바이든 관련주가 바이든이 됐다고 해서 꼭 좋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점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아까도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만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한다면 문제는 상당히 더 복잡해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에 이제 결과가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물론 이제 우편 투표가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확실한 거는 좀 더 나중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만 되면 어느 정도 윤곽은 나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아직은 좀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좀 그 바이든 후보 관련주 있는 종목이랄지라도 지금은 좀 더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뭐 정치적 논리를 떠나서 그래도 확실하게 믿을 거는 실적, 그리고 뭐 최근에 기관 수급이 좋은 종목들이 상당히 좀 움직임이 좋았기 때문에 실적과 수급이라는 측면에서만 접근해 본다 그러면 저는 바이든 관련주에서 금융 뭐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 그다음 기관 수급이 좋아지는 종목으로 좀 본다면 예를 들어서 신한지주라든지 OCI, 한화솔루션 정도가 좀 그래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물론 추천이 아니라 이거 관심을 가질 수준인 그런 종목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관심주까지 이렇게 들어봤고요. 또 쇼핑 시즌 맞아서 이벤트가 있는 쪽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들어서 물론 어제도 저희가 한번 다른 코너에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코리안 세일 페스타 뭐 이거는 당연하고 중국 광군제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에서 있고 또 사이버 먼데이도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관심 그리고 전략 어떻게 짜야 될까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예년보다는 그 열기가 좀 덜할 수 있다고는 하나 그래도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가 소매 판매나 소비도 좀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좀 여기에 대한 낙수라면 낙수 효과 좀 받아갈 수 있는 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일단 이 소비주와 관련해서 투자도 역시 전체 시장 흐름이 먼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뭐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은 아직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소비 시즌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체크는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고자면 일단 블랙 프라이데이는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미국의 이제 11월 28일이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시간도 많이 남았고 선거의회의 봉쇄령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시장이 사실 미국 시장은 한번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주는 아직은 보지 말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중국 광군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쌍십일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조금은 그래도 고려 대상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일단 올해 그 지금 중국의 지표가 상당히 좀 개선되고 있어서 상당히 지금 뭐 상당히 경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전문가들의 예측으로는 광군제의 매출 자체가 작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할 일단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또 긍정적인 것이 위안화가 상당히 지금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근데 중국 정부에서도 이제 위안화에 대해서 어떤 그런 어떤 뭐 인위적인 개입은 안 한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강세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사실 수입이 늘어나면서 내수가 활성화될 수 있는 가장 또 긍정적인 그런 신호가 될 수 있어서 소비 증가에 긍정적인 것은 역시 중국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 그 미중 갈등의 영향인지 몰라도 지금 설문조사를 보면 중국인들이 이제 자국 브랜드에 대한 선호 현상이 상당히 지금 줄어들어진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지금까지 뭐 광군제라든지 소비 시즌을 보면 뭐 화장품 이러면서 우리나라 제품들 많이 잘 팔렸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중국 브랜드가 좀 더 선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 고객사를 좀 이렇게 고객으로 갖고 있는 업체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지금 OEM이라든지 ODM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코스맥스, 뭐 한국 콜마, 그리고 지금 뭐 최근에 좀 움직임이 좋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지금 홍콩 법인으로서 중국에 이제 그 유통하는 그 컬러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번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 지금 시장이 아직은 변동성이 있고 그다음에 추세도 아직까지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저점에서 분할로 꾸준히 매수한 후에서 거래 증가하면서 시세가 나는 날은 반드시 매도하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비 시즌과 관련해서 소비주, 특히 화장품주들에 대한 얘기들 이렇게 살펴봤고요. 어쨌거나 지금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를 압박하고 있는 불확실성 중에 가장 큰 또 하나는 코로나19 재확산일 텐데 여기에 따라서 우리 시장에서도 코스닥에서는 당연히 진단키트나 백신주 관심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투자 관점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일단 글로벌하게 코로나19가 재확산되는 것은 분명히 코로나 관련주에게는 매우 중요한 재료면서 아마 긍정적인 재료가 될 것입니다. 근데 백신 개발, 치료제 개발 완료 이후에는 사실 모멘텀의 둔화가 뭐 불가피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우리나라 업체보다는 글로벌 제약 업체들이 먼저 개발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보고 있어서, 그리고 사실 이게 처음 확산된 것이 아니라 재확산이기 때문에 시세는 이미 지금 6월, 뭐 7월, 6, 7월 뭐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이미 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재확산이 또 경제 그 봉쇄가 전면적인 봉쇄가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한번 봉쇄를 해본 경험이 있는 국가에서 봉쇄 그런 상당히 그런 피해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서 뭐 프랑스도 부분적인 봉쇄가 나타나는 것도 그런 이유인데 따라서 공포감은 예전보다는 좀 덜할 수 있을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이 코로나19 관련주에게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관점에서 출구 전략으로 이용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시세가 분출할 수 있는 뉴스가 각 종목들마다 나왔을 경우에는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데 사실 백신과 관련하든지 뭐 치료제와 관련해서 뭐 글로벌 제약사가 개발에 성공한다 그러면 위탁 생산은 한국 업체들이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건 꾸준하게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그 백신과 관련 위탁 생산 수주 가능성 있는 대형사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조정시마다 편익 관점에서 대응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코로나19 관련주와 관련된 투자 의견도 들어봤고요. 시간 관계상 많이는 못 드릴 것 같고 한 1분 정도 남았는데 11월 증시 주요 포인트만 좀 간단하게 짚어주시죠.
네, 11월도 핵심 키워드는 미국 대선 코로나19 재확산, 그다음에 부양책, 그리고 이제 11월 FOMC에서 연준이 어떻게 반응이 나오느냐인데 사실 뭐 바이든이 당선되든지 트럼프 당선이 되든지 일단 어떤 분이 확정이 된다 그러면 사실 재료 노출에 따라서 오히려 증시는 좀 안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10월 달 내내 사실 너무 불확실성이 심해서 현금 비중을 확대하라고 계속 말씀드렸다면 이 11월은 저점에서 좀 분할 매수 기회로 포착하는 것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뭐 최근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났습니다. 정치적 이슈가 시장의 큰 흐름을 바꾼 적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결국 11월장이 변동성 장세가 물론 이어질 거겠지만 그래도 매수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매수를 좀 시작하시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11월에 증시 포인트들 그리고 투자 스탠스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서울 WM센터의 김영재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